고시원대학 유원장입니다. 오늘은 80% 마음에 드는 고시원을 선택하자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눌게요. 100% 마음에 드는 고시원이 어디 있습니까? 내 예산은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20% 정도는 예비 원장님들이 양보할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. 우리 수강생뿐만 아니라 원장님들은 다 자기가 하고 싶은 거, 깨끗하고 좋은 거, 신축 같은 거 하려고 하는데 돈은 왜 이렇게 비싸요? 이런 경우가 많은데 그 100%가 위험하고 그 100% 때문에 시작을 못하는 원장님들이 굉장히 많다. 과감히 말씀드립니다. 그 조건 충족시킬 고시원 찾는 동안 시간은 계속 가고 그러한 물건을 만나기에는 굉장히 힘들다. 왜냐하면은 지금은 매도자 우위의 시장이다. 결혼도 마찬가지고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주식도 마찬가지고 100%에는 반드시 함정이 도사리고 있어요. 내가 배우자 될 아가씨가 내 100%, 120% 마음에 들어. 그러면은 저는 과감히 말씀드립니다. 꽃뱀일 가능성이 커요. 왜? 그 여자가 나랑 왜 결혼합니까? 더 돈 많고 잘생기고 집안 빠방하고 그런 친구랑 결혼을 하겠지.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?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결혼이랑 똑같다는 거예요. 자, 80%의 기준을 세우세요. 80%의 기준을 세우고 나머지 20%는 고칠 수 있다. 아, 이거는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 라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쉽지는 않죠. 왜? 고시원에 대한 지금 배경 지식이 없는 예비 원장님들은. 그렇기 때문에 베테랑 원장들은 보는 눈이 있다는 거는 딱 봤을 때 이거 이거 고치면 되겠네. 이거 이거 계산하면 되겠네. 방값 40이야. 이렇게 해서 방값 올리면 되겠네. 계산이 서기 때문에 베테랑 원장님들은 80%의 마음을 가지고 빨리 계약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처음 만난 매물이 제일 좋은 매물입니다. 부동산 입장에서도 처음에 만났을 때는 제일 에이스 매물 얘기하는 거예요. 제일 좋은 매물. 딱 부동산에서도 이제 제 느낌에는 처음에 봤을 때 처음에 이제 제일 베스트인 매물을 매칭을 해야지. 이 사람 부동산 입장에서도 아, 이 사람은 이 고시원 해야 되는데 그 물건을 얘기를 해야지 오히려 시간을 세이브를 하는 거죠. 바쁩니다. 안 좋은 매물을 했을 때 그 다음에 또 매물 보여드려야 되고 매물 보여드려야 되고, 부동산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처음에 빨리 계약되는 게 시간 세이브하는 길 아니냐 이거죠. 조금 덜 벌 생각하고 조금 더 고친다 생각을 하세요. 앞으로 더 좋은 매물이 나올 가능성은 적다. 우리 수강생들 자체도 나중에 얘기하는 게, 아, 원장님 그때 처음에 봤던 매물이 제일 좋은 매물이었네요. 지금 제가 어느 정도 공부하다 보니까 원장님이 무슨 말 하시는지 알겠어요. 이렇게 하는 경우가 무수히 많단 말이에요. 시간이 돈입니다. 시간은 계속해서 흘러갑니다. 어떤 분은 2, 3년 동안 고시원만 찾아다니시는 분도 계셨어요. 10년 뒤에까지 그분은 좋은 매물을 못 찾을 가능성이 큽니다. 왜? 100% 자기 기준에 맞는 고시원을 찾기 때문에 어느 정도 덜 벌고 덜 번다는 마음으로 내가 수익이 600이 목표야. 그러면은 한 400만 벌면 돼. 그럼 나머지 200은 따라오는 고시원을 선택하셔야 되는 거예요. 현재 원장이 운영을 했을 때 이만큼 벌고 있기 때문에 내가 좀 개선하면 이만큼 수익을 끌어올릴 수 있다. 이런 고시원을 선택해야 된다는 거죠. 오늘은 80% 마음에 드는 고시원을 선택하자. 이상 유 원장이었습니다.